2021년 3월 25일 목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주님의 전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시오매 감사합니다. 예배의 시종과 하루 일과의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오며 우리의 신령과 진정을 다하여서 예배케 원하오니 성령님 오셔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주께까지 따르오리 성도되라 하였다. 우리 생명을 보시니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그의 따라 살아갈 동안 서로와 충성을 바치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냐 구원받은 강도들 그가 회개하였을지 나 오노라 받았다.
심령 너의 오시니 주님이 용서 만드소서. 너의 너 떨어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널 높을 때 주께 맡기겠나 채우심이 믿으며 우리 생명 너의 오시니 주님의 용서 만드소서. 너의 너 떨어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이런 이라 알 수 있나 주가 불어오시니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 생명 너의 오시니 주님의 용서 만드소서. 너의 너 떨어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6절로 30절 말씀입니다. 229쪽에 있고요. 바울을 죽이려는 간계라고 하는 소제목의 두 번째 단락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문에 들어가 바울에게 고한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가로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가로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 손을 잡고 물러가서 종용히 묻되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저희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히 묻기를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저희의 청함을 좇지 마옵소서. 저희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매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고하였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마병 70명과 장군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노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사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송사하는지 알고자 하여 저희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송사하는 것이 저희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건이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게 하기로 곧 당신께 보내며 또 송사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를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16절에 생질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바울의 누이의 아들을 말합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고 말하는데 이 말은 상속권을 포기했다는 말로 추론됩니다. 누이가 예루살렘에 살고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고 다소에 살았을 테지만 그녀의 아들은 교육을 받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와 있었던 것 같습니다. 18절에 죄수 바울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당시의 로마에 있는 옥의 종류는 세 가지였습니다. 공중옥이라는 명칭의 일반인을 수감하는 곳으로서 어두운 지하실이었었고, 자유옥이라는 이름의 감옥은 상류인을 수감하는 곳으로서 시장, 부산시장, 서울시장 하는 시장 또는 상원의원에게 간수를 책임지워 자유로이 지내다가 재판에 출두하게 하는 것이었으며, 세 번째로는 군용옥이 있는데 군사 한 사람에게 책임을 지워서 군사의 왼손을 죄수의 오른손과 같이 결박하여 지키게 하는 곳으로서 바울은 이 군용옥에 있었던 것으로 추론합니다. 또 23절에 창군이라고 하는 낱말이 등장을 합니다. 이 창군이라는 성경의 원어는 이곳 이외에 6세기에 이르기까지 헬라어 문서에 사용되지 않았으므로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본래 오른손에 가진 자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경무기를, 가벼운 무기를 오른손에 잡은 자라는 뜻으로 통용되고, 또 오른손으로 칼을 쓰는 자라는 말로도 쓰입니다. 창군 하니까 창을 든 병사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른손으로 칼을 쓰는 자라고 쓰인다고 합니다. 24절에 쓰인 짐승이라는 말이 계시록 17장 3절에서는 계시를 위한 상징적인 짐승의 의미로 사용되었고, 고린도전서 15장 39절에서는 일반적인 짐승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누가복음 10장 34절처럼 타고 다니는 짐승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말인지 나귀인지 하여튼 당시에 타고 다니는 짐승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사명과 하나님의 보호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상고하시겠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아덴, 고린도, 에베소에서의 선교 여행을 성공적으로 끝낸 바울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예루살렘에서는 바울의 선교에 대하여 악의를 품고 있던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똘똘 뭉쳐 바울을 죽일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40명으로 구성된 유대교의 비밀 결사대인 시카리 암살단을 조직하여 이제 막 암살을 시행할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생질이 이 사실을 알고 신속하게 바울에게 전했고 천부장의 도움으로 바울의 신변은 더욱 안전해졌습니다.
주님께서는 바울이 로마군에게 잡혀간 그날 밤에 나타나셔서 예루살렘에서의 증거를 로마에서도 해야 한다라고 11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은 바울을 로마에 보내기 전에 어느 누구도 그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바울을 암살하려는 유대인들의 음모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첫째로 교묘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바울의 생질이 비밀 첩보를 가지고 천부장을 만났습니다. 천부장은 특급 정보를 기대하는 자세로 손을 잡고 귓속말로 묻습니다. 무슨 정보냐? 바울의 생질이 대답합니다. 20절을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저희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네, 그들 그리고 당신께
아멘.
아멘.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볼 것 같으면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좀 더 자세히 조사하려는 것처럼 하여 내일 의회에 그를 데려오라고 부대장님께 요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천부장인 글라우디오 루시아에게 유대 공회가 바울에 대하여 자세히 알기 원하니 바울을 좀 보내주십시오라고 청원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천부장이 바울을 유대 공회에 보내면 그 도중에 암살단을 매복해 두었다가 바울을 죽이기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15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알아볼 양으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아멘. 즉 거짓 송환장을 보내어 바울이 호송되면 예루살렘에 오는 도중에 처치하겠다는 말입니다. 그 당시 산헤드린은 사형을 언도할 권한이 없었고 로마도 바울을 보호하려고 하는 것 같아 유대인들은 이런 교활한 방법을 계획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과 사회 지도급 인사들로 구성된 산헤드린마저도 유대인들의 계획을 묵인함으로써 그 일에 간접 동조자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요즘 말로 공범이 되어져 있었던 것이지요. 그들의 목적은 오로지 바울을 죽이는 데에 있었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은 중요하지 않고 결과만 필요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바울을 죽이고 싶은 심정이었는지를 잘 알려주는 사례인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바울을 살해하려는 목적의 배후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적대 감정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그렇게도 대망했던 메시아가 예수라는 사실이 싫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었으며 기득권의 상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음모 두 번째로는 살인을 계획했습니다. 21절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아멘. 아멘. 어떤 이유에서도 살인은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40명이 한 명을 암살할 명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의 신적 권위를 사수하는 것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러한 계획을 세움으로써 스스로 율법을 어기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즉 10계명 중에 6계명을 스스로 어긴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3절에 살인하지 말지니라 라고 하는 10계명을 하나님을 가장 잘 알던 유대인이 예수님이 오심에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더니 이번에는 율법을 가장 잘 신봉한다고 주장하면서 오히려 율법을 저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8절에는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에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이렇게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 음행한 것이고 살인을 품으면 살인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듯이 이미 유대인들은 바울을 살인한 살인 죄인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바울의 사명과 하나님의 보호에 있어서 두 번째 대지로 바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첫째로 바울의 생질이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 도왔습니다. 16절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문에 들어가 바울에게 고한지라. 아멘.
아멘.
유대인들의 암살 계획은 생질의 신속한 제보로 사전에 발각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바울에게 로마에서의 복음 전파 사명을 주었기 때문에 그를 예루살렘에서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바울은 죽을래야 죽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바울이었기에 생질이 도구가 되어 바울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자들은 그 사명이 끝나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까마귀를 통해서 구원받았고 다니엘은 사자 굴에서도 보호를 받았으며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명과 신앙에 투철한 사람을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해서라도 반드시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이 우리에게 주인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이제 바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두 번째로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 도왔습니다. 23절 읽으시겠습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에 갈 보병 200명과 마병 70명과 창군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아멘. 바울의 생질로부터 정보를 입수한 천부장은 바울의 신변을 보호해 줍니다. 보병 200명, 마병 70명, 창군이 200명으로 구성된 호위병들이 바울을 에워싸면서 가이사랴로 호송해 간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루살렘에서의 음모는 분쇄되었습니다. 바로 이 길이 로마로 가는 길이 됩니다.
아멘.
사명을 가진 바울과 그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참으로 오묘하게 합치되는 길인 것입니다.
아멘.
계절풍과 태풍으로 바울의 선교 여행의 일정을 조절하신 주님은 믿음의 형제를 통해서 또 혈육을 통해서 하물며 적국의 군대를 동원해서까지 바울의 일생을 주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비단 바울에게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주의 사명을 받고 열심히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사실을 인정하시고 아멘하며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의 생질이 천부장에게 유대인들의 공모를 알리자 천부장은 보병과 마병 그리고 창군과 짐승을 준비하여 총독 벨릭스에게 그간의 내용을 담은 서신과 함께 바울을 보냅니다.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이면서 유대인들에 의해 배척당하고 로마의 천부장에게 목숨을 의지해야 했습니다. 신앙인의 큰 적은 외부의 적보다 내부로부터 일어나는 적이 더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신앙인들 사이에, 성도들 사이에 서로 반목하고 질시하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울의 사명과 바울의 사명이 있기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자세하게 볼 수 있게 하심에 보여주시옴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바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가 과거에만 있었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바울만 보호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따라가오니 주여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 권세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세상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내부의 분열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속 마음속에 일어나는 영적 전쟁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마음의 상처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루 일과를 주님 앞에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시 한 번 더 찬양 올려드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주를 의라 하였다. 우리 생명 그의 오신 주님의 영상 받으소서. 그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을 바치오리라. 너는 두려워하고 있나 구원받을 방도를 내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 받았다. 우리 심령 너의 오시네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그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을 어찌 보리라. 걱정 근심 모든 길을 너를 둘러 높을 때 주께 믿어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 심령 너의 오시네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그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을 어찌 보리라. 이런 네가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 심령 너의 오시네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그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선한 고충 바치오리라. 아멘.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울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바울의 생질을 통하여서 나타났고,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하다못해 적국의 군대를 통하여서, 사람을 통하여서, 짐승을 통하여서 나타났사오니.